반갑습니다. 예, 대전 서구갑 출신 국회의원 장종태입니다. 저는 서구청장을 할 때 마을 공동체 지원센터를 만들어서 공동체 활동을 지원하도록 이렇게 했고, 또 주민자치회도 24개 전동을 주민자치로 출범시키면서 동네자치, 마을자치, 주민자치를 좀 활성화하고자 노력을 했습니다만 입법이 뒷받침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런 활동들이 이 구청장이 바뀌면서 다 폐지되고 무산되고 하는 것을 옆에서 지켜볼 수밖에 없었는데, 우리 이제 박정현 의원께서 공동체 활성화법을 발의를 했고 많은 의원들이 공동 발의로 이렇게 함께 해주셨는데, 이번에 이 법이 제정이 되고 공동체 3법이 동시에 제정이 돼야 되겠죠. 제정이 되는 법령인 뒷받침을 받아서 공동체 활동이 크게 더 정착하고 활성화되리라고 기대합니다. 여러분과 늘 함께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